벌이 안 나네요.
체리밭에 체리나무 위에 분봉난 벌이 이렇게 모여 있어서 상당히 걱정을 했었는데,
근데 오늘 고부는 그 벌바오 벌이 저거 해가지고 가서 뭐 하다가 얼마나 싸대는지 <laughs> 아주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냥 왔다고.
동네 형님 한 분이 오셔서
고부도 벌은 어느 정도
이렇게 벌을
만지시는데
받는 중입니다. 나무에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렇게 통을 위에 갖다 놓고 살살 불어 올리니까 벌들이 위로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.
비가 오니까 오늘 벌이 별로 그래도 안 나는가 봐, 그죠?
통을
아니, 비 안 와도 많이 안 날아.
살살 따라 들어가네요.
이게 빨리 받으려고 하면 잘 안 돼.
토종벌이 지금 분봉할 시기도 아닌데 이렇게 분봉을 해가지고 체리나무에 와서 붙어가지고 있습니다. 체리나무 수형도 잡고 하려고 했다가 식겁을 했습니다. 근데 이걸 어떻게 받아야 될지 모르겠어요. 체리나무에 이렇게 벌들이 나와서 여기다 뭐 집을 짓는지, 토종벌인데 요사이도 분배를 하는지 이렇게 나와서 매달려 있습니다. 아, 모르고 체리나무 손질 보다가 벌 소리가 나서 보니까 새까맣게 붙어있네요. 갈짝이 도망을 가야겠습니다.